네. 자, 여기 삼십 쪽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지금 여기처럼 매 단원 마지막 시간에는 서술형 완성하기가 나올 거야. 서술형. 그래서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중등 과정에서는 어떻게 서술하나 나랑, 나랑 같이 볼 거라서요. 네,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삼십 쪽. 삼십 쪽에 일 번. 어, 저렇게 문제가 생겼네요. 소인수 분해하고 소인수를 모두 구-, 구하여라. 자, 지금 문제에서 요청한 게요. 백사십의 소인수만 요청한 게 아니지. 소인수 분해를 얘가 하래요. 그러면은 답에는 저거 둘 다 적어야 돼. 최종 답에는. 근데 지금 얘가 너무 친절하게도 단계를 이렇게 세 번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고 맨 마지막에는 소인수만 쓴다고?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소인수 분해한 그 소인수의 곱까지 쓴다고 하겠습니다. 여기다 할게요. 일 단계. 자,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두 가지였죠? 너네 이제 많이 했잖아. 가지치기가 편해, 니은자가 편해?
가지치기요.
가지치기요.
그럼 가지치기 하겠습니다. 자, 얼마?
이, 칠십, 이, 삼십오, 오, 칠.
아, 쭉. 그치. 오, 칠이지? 칠, 오 아니고 여기에서 더 나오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여기서 결과 쓸 때는, 어, 결과 쓸 때는 너네 이거 점 세 개 내가 간혹 보여드렸었죠?
그쵸?
요거 하시면 돼요. 요거 따라서 라는 표현. 그래서 이거는 얘들아 시도 때도 없이 중간중간마다 다 쓰는 게 아니라 최종답 쓸 때만 이거 쓰면 돼요. 아, 할게요. 따라서 백사십은 뭐 제곱?
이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오.
그치? 이게 첫 번째 답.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단계. 이제 소인수 구하라고 했잖아. 얘들아 소인수 어떻게 구해?
그, 밑, 밑, 밑 쓰면 돼요. 소인수분해 한 거예요.
그치 그치. 이게 소인수들의 곱이니까 얘네들이 소인수죠? 그죠? 어, 봐봐. 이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은 소인수의 곱이므로 그래서 소인수는 뭐다?
이.
이오칠.
그치. 이, 오, 칠, 이다. 어, 도진이 삼십 쪽 피면 돼요. 개념책 삼십 쪽. 음, 서술형 지금 같이 쓰시면 돼요. 나 지금 쓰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이 자리에 이, 오, 칠만 쓴다고?
아니요.
안 돼. 지금 소인수 분해하고 구하라고 했으니까 둘 다 쓰는 거야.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이거랑 그다음에 아, 여기다가 얘들아 얘도 쉼표고 얘네들도 쉼표니까 답이 구분돼야 되잖아. 이렇게 슬래시 쳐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오, 칠. 아니면 뭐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이렇게 괄호로 묶어줘도 상관은 없고, 네, 어찌됐든 답이 구분되게 하시면 됩니다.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잠깐만요.
예. 다음 유제 이 번. 세 자연수 사십이, 칠십, 팔십사의 공약수 중 두 번째로 큰 수를 구하시오. 일단 공약수가 누구누구 있는지 알아야겠네? 그럼 뭐부터 구해야 돼?
네. 최대 공약수.
그치? 최대 공약수 구하지? 그래서 원래 최대 공약수 구할 때 두 가지 방법 중 편한 걸로 하면 되는데 얘는 뭘로 하래?
소인수.
그쵸. 소인수 분해를 하래요. 저 방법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얘의 경우에는 최대 공약수 구한 건 굳이 최종 답에는 없어도 돼. 어찌됐든 두 번째로 큰 수만 물어봤으니까요. 자, 소인수 분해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소인수 분해 했다 치고 이렇게 세로로 먼저 정렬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꼬석탱이에다가 하면 돼. 사십이가 뭐 곱하기 뭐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곱하기 칠.
그렇지. 칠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육 곱하기
그렇지. 여기서 자리를 좀 맞춰야겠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이렇게. 그 다음에 팔십사는 해, 해볼까? 얘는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사십이, 이, 이십일, 삼,
사십이, 이, 이십일, 삼, 칠,
음.
칠
이에 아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그치.
칠.
삼 곱하기 칠. 네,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되지?
네.
그래서 여기에서 밑에다 다 쓸게요. 최대 공약수. 자, 여기서 뭐 내려와요?
이 내려와요. 이랑 칠.
그치, 칠도 내려와야지. 이랑 칠. 지수는 내려올 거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얼마?
십사.
십사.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 아니죠?
네.
네.
아, 그래서 최대 공약수 십사 이렇게 나왔고, 얘는 답이 아니기 때문에 점 세 개 사용 안 할 거야. 자, 이 단계. 이제 뭘 찾아야 돼요? 이것의
두,
이것의
두 번째로.
약수. 그치? 공약수가 얘의 약수잖아. 그치? 아. 공약수는 무엇의 약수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
그치? 최대 공약수의 약수. 즉 몇의 약수?
십사의 약수.
그치? 십사의 약수. 뭐 있어? 쭉 나열해야 돼.
일, 이, 칠, 십사.
그치? 따라서 공약수 중 몇 번째로 큰 수?
어, 두 번째로 큰 수.
그치. 공약수 중 두 번째로 큰 수. 몇이니?
어, 칠이요.
이요.
어, 이거 문장 잘 해석해야 돼.
아,
두 번째로 큰 수야.
칠이요.
큰 수 쪽에서 두 번째야. 어, 얘는 작은 쪽 쪽에서 두 번째지? 누구?
칠이요.
그쵸. 칠이요. 는 칠. 답자리에 뭐 적을까, 얘들아?
칠이요.
칠이요.
그렇죠. 문제 해석돼요?
네.
도진스 괜찮아?
네.
옙. 나 도진이한테 물었거든. 목소리는 왜 그렇게 섬세한데? <laughs> 자, 삼십일. 삼십일 쪽에는 문제가 네 개가 있네요. 보겠습니다. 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백구십육의 약수를 구하려고 한다. 저 표를 채우는 순간 약수들이 다 구해지겠죠? 어, 그래서 저거를 채울 거고, 문제는요, 물음에 답하래요. 물음에 답한 게 다 답이겠네요. 물음이 두 개인 거 보이죠? 괄호 일, 이 번. 음, 할게요.
네.
괄호 일. 백구십육을 소인수 분해하시오. 소인수 분해한 거를 그냥 거기 밑에 괄호 일 번에다가 적으시면 돼요. 이번에 니은자로 할까? 골고루. 얼마?
이, 구십팔, 이, 사십구, 칠, 칠.
응. 음흠. 음흠. 어허. 어허.
칠.
어허. 그러면 백구십 따라서 백구십육은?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그치, 칠의 제곱. 물음에 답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래표를 완성하여 백구십육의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 완성하는 거는 얘들아 밑에다가 또 쓰는 건 아니고 제가 표를 줬잖아. 표는 저기에다 완성하고요. 약수 구하라고 한 건 여기에다 쓰면 돼. 일단 표 채우자.
네.
여기는 누구의 약수? 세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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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제곱의
그렇죠. 얘의 약수가 세로지. 가로는 누구의 약수?
칠 제곱의 약
네 제곱.
그치. 칠의 제곱의 약수. 이거 기억나지?
네.
오케이. 네. 그럼 여기 뭐 써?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그치. 그 다음에 저 위에는?
칠의 제곱, 아니, 칠,
칠, 칠의 제곱.
칠, 칠의 제곱.
그렇지. 그럼 이제 빈칸 채우자. 일.
칠, 사십구,
응. 그치.
이, 십사, 구십팔,
이, 십사, 구십팔, 사,
음.
사, 이십팔, 백구십육.
이십팔, 백구십육.
그치. 계산이 번거로울 일이 없죠. 여기 맨 끝에는 자기 자신이니까. 채워놓고 이제 물음에 답하자. 여기는 얘들아 표 채운 거를 우리가 표현해야 되잖아. 얘다 이 정도 서술은 해줘야 돼. 표를 완성하라고 했지? 완성하면 내가 지금 완성했다. 저거 티내야 되니까 뭐 위와 같다, 다음과 같다. 이렇게 하고 따라서 백구십육의 약수.
는 이제 순서대로 해야죠. 크기 순서대로 일, 이.
삼은 안 되죠.
저기 있죠.
사요.
<laughs> 네네, 저거 그대로.
칠이요.
칠.
칠, 십사, 이십팔, 사십구,
십사요. 이십팔, 사십구, 구십팔,
어, 어.
구십팔, 백구십육.
백구십육.
그치, 백구십육. 네, 이렇게. 그래서 거기 밑에 답자리 봐봐. 괄호 일, 이 다 있는 거 보여?
네.
어. 자, 괄호 일 뭐 적어야 돼? 백구십육을?
소인수 분해한 것.
그치. 이거 적으시면 되죠. 음, 여기 점 세 개 있으니까. 이 제곱 곱하기 칠 제곱. 그 다음에 괄호 이 번. 괄호 이 번은 우리한테 요구한 게 뭐였어?
음, 백구십육의 약수.
약, 수,
그치. 근데 문제에서는요, 백구십육의 약수를 구하시오만 있는 게 아니라 완성하여 구하시오잖아.
를. 네.
표 완성한 건 우리 티 냈지?
네.
여기도 티 내야 돼. 표.
생색 좀 내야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뭐 풀이 참고, 풀이 참조 이런 표현들 쓰는데, 네. 그래서 그냥 뭐 이 정도 티는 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약수 한 번 더 쓸게요. 일, 이, 사.
칠, 십사, 이십팔, 사십구, 구십팔,
칠, 십사, 이십팔, 사십구, 구십팔, 백구십육.
그치. 구십팔, 백구십육. 뭐 혹시라도 이런 생색을 안 냈다면, 이런 티를 안 냈다면 뭐 당분간은 뭐 둥글둥글 넘어가겠지만, 그래도 이런 뭐 그림 그리세요 이런 문제 나오면은 이런 표현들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넘어갈게요. 이 번. 백이십육에 가능한 한 자연수 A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고 한다. 다음 흐름에 답하시오. 일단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고 한대. 이거 뭔 말이야? 뭐를 뭐 만들어야 돼?
그 지수를 짝수 만들어요.
그렇지. 기억나?
네.
오케이.
기억을 싹 해서.
기우 지수가 짝수 돼야지.
네.
지수 짝수 만들기. 자, 근데 이제 그 다음 앞에 봐봐. 백이십육에 가능한 한 작은 자연수 A를 곱하겠대. 뭐 어떤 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자연수 A를 곱하겠대. 그러면 이 문장 보면은 백이십육에다가 A를 어떻게 한다고?
네.
곱해요.
곱한다고 해서 무슨 수가 돼야 된다고?
음, 어떤 수의 제곱.
지, 어떤 사람은
그치, 제곱인 수가 돼야 된다고. 이 문장을 보고 이 정도씩은 만들 수 있어야 돼. 앞으로는. 음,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풀이를 보자. 얘 지금 이렇게 만들어줬지? 네. A값 구합시다. A값 구하려면 얘들아 뭐부터 해야 돼?
백이십육 소인수분해요.
그렇지. 소인수 분해해서 부족한 지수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야지. 그래서 괄호 일 번에 풀이 쓸게요.
팔십칠이에요.
백이십육 소인수 분해.
가지치기?
네.
그럽시다. 이.
육십삼, 삼, 이십일, 삼, 칠.
육십삼, 삼, 이십일, 삼십칠.
응. 그러면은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그치, 요렇게. 그러면은 그 다음 A 구하시오잖아. 그럼 이제 두 번째 과정.
네.
아직 괄호 이 아니야. 백이십육 곱하기 A가 제곱인 수가 되려면, 그럼 이제 소인수 분해한 걸로 수정해서 다시 쓴다면 얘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었죠?
칠. 네.
여기에다가 곱하기 A지? 이거의 지수가 뭐야 된다, 뭐가 돼야 된다고?
짝수.
그치.
짝수. 짝, 짝.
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써놓고, 그럼 A 뭐 할래 얘들아?
십사.
그치? 왜? 뭐 곱하기 뭐길래?
이 곱하기 칠.
그렇지.
네.
따라서 A 구하기로 했으니까 따라서 A는 십사. 이렇게. 이게 A 구하시오고, 그 다음 얘들아 괄호 이 번 이거 익혀놔야 돼. 아직은 자주 나오는 유형은 아닌데 익혀놔야 돼. 봐봐. 그래서 그렇게 곱, A를 곱한 얘가 누구의 제곱이니? 그러면은 백이십육 곱하기 A를 우리가 백이십육 곱하기 십사로 바꿀 거잖아?
네.
근데 그거를 실제로 계산하진 않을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저번에도 가볍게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거는 백이십육이고요. 그다음에 A를 내가 십사라고 안 하고 이 곱하기 칠이라고 할 거야. 그럼 이제 소인수의 곱 다시 정리하면 이의 뭐가 됐어?
제곱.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그치? 이렇게 됐지? 그럼 이거는 봐봐. 어, 이렇게 두 갈래로 가르면 이 두 개, 삼 두 개, 칠 두 개지?
네.
이 두 개, 삼 두 개, 칠 두 개잖아.
네.
그러면 그냥 이거를 통째로 보는 거야. 통째로 이, 삼, 칠이 두 개 있는 거다. 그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의 제곱이다. 이렇게 바뀌어. 이해돼?
네.
그러면 문제 봐봐. 어떤 수의 제곱이니? 이 수의 제곱이다 라고 사-, 답하시면 돼요.
아.
이해돼?
그럼, 아.
그럼 이 수는 계산해서 답 적으시면 되고요.
사십이의 제곱?
그렇지. A를 곱한, 십사를 곱한 얘는 육, 칠, 사십이. 사십이의 제곱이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해됐어? 얘는 사십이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따라서 백이십육 곱하기 A는 는 사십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거기 밑에 답자리 있지 얘들아?
네.
답자리 괄호 일 번에다가는 무슨 답을 써야 돼?
어, A는 십사.
그렇죠. A는 십사. 아니면 십사만 써도 돼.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은?
사십이의 제곱.
그치. 그, 그럼 뭐의 제곱이냐 했으니까 사십이의 제곱이다? 사십이만 적으시면 돼요.
아, 네.
어.
그러면은 사십삼의 제곱이면 사십삼만 적어요?
그치, 그치. 만약에 곱한 게 누구냐 하면은 사십이의 제곱을 다 써야 되는데 누구의 제곱이냐만 물었으면 여기만 물어본 거잖아? 그럼 이것만 적으시면 돼요.
네.
어. 곱하기 A가 몇인지 물어보면 다 적고 넘어가도 될까?
네.
네. 삼 번. 어느 가게에서 천 원인 칫솔 칠십오 개와 천오백 원인 치약 사십오 개, 마흔다섯 개를 상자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눠 담아서 묶음 상품으로 판매하려고 한다. 최대한 많은 묶음 상품을 판매하려고 했을 때 묶음 상품 한 개의 가격을 물었네. 자, 저 한 개에 얘들아 치약만 들어있을까?
아니요.
아니요.
뭐도 들어있겠어?
아,
칫솔이요.
그치? 그럼 한 개에 들어있는 칫솔 개수 및 가격, 그리고 요 한 개에 들어있는 치약 개수 및 가격 계산해가지고 걔네 더한 게 이거겠지?
네.
라고 한번 생각해보고 문제를 한번 뜯어봅시다. 일단 이거 활용 문제일 것 같아. 말이 많은 거 보니까. 약수일까 배수일까?
약수.
약수?
약수?
약수.
언, 어디, 어느 포인트에서?
똑같이 나누어 담아.
나누어.
그렇지, 나누어. 줄어든다는 거니까, 나눗셈 한다는 거니까 약수지? 그럼 공약수일 텐데 어디일까? 공.
똑같이.
똑같이.
그렇지, 공약수. 그럼 최대 공약수는 뭘까?
남김없이. 아, 최대한.
그렇지, 최대한 많은 묶음 상품이죠? 그러면 이게 바로 최대 공약수를 의미하는 말이네, 그죠?
네.
그럼 얘들아 여기서 판단해야 돼. 최대 공약수가 그 최대 공약수 그 숫자 하나 나올 거잖아. 그 숫자가 치약 수일까, 칫솔 수일까, 묶음 상품 수일까?
묶음 상품?
음, 문장에 나와 있죠. 최대한 많은 묶음 상품이라 그러잖아. 그럼 최대 공약수가 묶음수인 거야. 이해돼?
네.
얘가 다 말해줬어요. 어, 어. 나는 그냥 한 번 더 정리했을 뿐이야. 그러면 얘들아, 최대 공약수를 구하긴 할 거거든? 누구와 누구의 최대 공약수?
실수와 치약 개수의 최대 공약수.
실수가 치약의
그렇지. 그래서 할게요. 일단 거기 단계 안 적혀있지? 우리가 단계 정하시면 돼요. 뭐 괄호 일, 동그라미 일 다 좋아요. 어디 보자. 칠십오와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 확인할 건데 얘가 무슨 개수를 의미한다고?
칫솔과 치약의 묶음, 문, 묶음 상품 개수.
묶음 상품의 개수.
그치? 여기 적혀있어. 최대한 많은 묶음 상품, 최대 공약수 묶음 상품. 아, 그래서 요거는 묶음 상품 수. 그러니까 몇 묶음이냐 이게 최대 공약수인 거야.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할게요. 몇으로?
어, 오요.
오, 사, 아, 삼?
응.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
아니, 구요, 구.
아, 그, 어. 삼으로 굳이 안 해도 되지. 어차피 최대 공약수니까. 그 다음에 삼으로 해서
오, 삼.
어, 최대 공약수 얼마?
이백이십오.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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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공배수가 이십오. 아, 이백오십.
어.
잠깐만요. 고장났어요. 잠깐만요. 십오, 십오예요.
네네. <laughs> 총대맨 것 같아. 자, 최대 공약수가 십오지? 그럼 십오가 뭘 의미한다고?
네. 최대 공약수인데 묶음 상품 수요.
그치, 묶음 상품 수. 그럼 묶음 상품 수가 몇 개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그러면 저 개수들을 열다섯 개 상자에다가 나눠 담는 거야. 이해돼?
네.
어. 그러면 둘째. 이제 한 묶음에 들어가는 개수를 볼 거야.
묶,
묶음 한 개에 들어가는 무슨 개수? 누구 개수? 칫솔과?
음, 치약의 개수.
치약의 개수.
그치, 칫솔 치약 개수. 일단 문제에서 칫솔 먼저 언급됐네. 얘들아, 칫솔이 총 몇 개 있어?
십오 개.
칠십오 개요.
칠십오 개 있지? 그거를 묶음 상품 열다섯 상자에다가 나눠 담는 거야. 그럼 한 상자에 몇 개 들어가?
다섯 개요.
어, 다섯 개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치약 몇 개 있어, 얘들아?
사십오 개요.
얘는 뭐 나누기 뭐 해야 돼?
사십오 나누기 십.
사십오 나누기 십오.
그치? 몇 개?
네. 세 개요.
세 개. 그럼 이렇게 한 상자에 다섯 개 들어가고 세 개 들어가는 거야. 근데 얘가 몇 원인지 물어봤지?
네. 네.
그럼 이제 이 가격, 이 가격 계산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
더하면 돼요.
합하면 돼요. 그쵸? 그러면은 묶음 한 개의 가격 자, 칫솔. 칫솔 하나에 몇 원?
천 원이요.
응. 그럼 천 원 곱하기 몇 개?
여섯,
어, 다섯 개.
다섯 개. 얼마?
오천 원.
오천 원. 그 다음에 치약. 하나에 몇 원?
천오백 원이요.
어, 어, 천오백 원. 곱하기?
삼.
그치, 곱하기 세 개. 얼마?
삼천 원.
사천오백 원이지? 어.
아, 그러네.
그러니까 따라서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돼?
곱해요.
그렇지. 오천 더하기?
사천오백.
그치. 아이고. 얼마?
구천
그렇지. 이거 물어본 거 같지? 한 개의 가격. 는 구천 원. 어, 이거 물어본 거다. 그래서 거기 밑에 답자리 있지, 얘들아?
구천오,
어, 예. 답자리에다가 뭐 적으면 돼?
구천오백 원.
그렇습니다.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 괜찮아요?
네.
예.
어, 비슷한 유형 문제가 많이 나오네요.
그럼요, 그럼요. 다 했던 거지 뭐. 이제 단원 마무리 부분이니까. 자, 그 다음. 얘들아, 이거 너네 숙제 많이 틀렸더라. 분수 쓰라고 했는데 자연수 쓰고 그런 문제 있었던데? 개념책에. 어찌됐든 할게요. 자.
A 플러스 B를 안 한 것도 있어요. 그냥 A분의 B만 쓴 것도 있어요.
어, 맞아. 근데 그런 걸 틀렸더라고. 자, 보겠습니다. 두 분수 어느 것에 곱하여도 결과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 A분의 B 할 때 A 더하기 B 하래. A랑 B를 각각 구해야 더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한번 풀이해 봅시다. 일단 이십사분의 이십오를 자연수 되려면, 제가 자연수 되려면 뭘 곱해야 된다고?
이십사.
이십사의 배수.
A분의 B. A분의 B 곱해야 된다고. <laughs> 자, 그럼 얘들아, A도 알고 B도 알아야 되잖아. 여기서의 A는 뭐야, 얘들아?
A.
이십오의 약수.
그렇지. 분모는 약수지? 이십오의 약수. 그 다음에 B는 이십사의?
이십사 배수.
그렇지. 이거 알지, 얘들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십이분의 십오 에다가도 뭘 곱해서 자연수 된다고? A분의 B.
A분의 B요.
어, 요거 곱해서 자연수. 그럼 이때의 A는 누구의?
십오의 약수.
약수. 그렇지. B는 삼십이의?
배수.
그렇지.
근데 두 A분의 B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죠. 그럼 A분의 B는 이렇게 해가지고 A 뭐와 뭐의 공약수?
이십사,
가 아니라
이십오와 십오의 공약수.
이십오와 십오의
그치? 공약수. 근데 공약수인데 지금 분수가 작아야 된다, 커야 된대?
작아야 돼요.
커야 돼요.
분수가 작아야 된대요. 저기 써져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가장 작은이라고 써져 있어. 그럼 분모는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
분수가 크려면. 아, 분수가 작아야 돼.
분모가 작아야 돼.
그치? 분수가 작으려면 분모는 커야지.
네.
삼분의 십, 아니 삼분의 일보다 십분의 일이 더 작잖아. 얘는 커야 돼. 분수가 작으려면. 그럼 얘는 최대 공약수겠네요.
네.
됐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누구와 누구의?
이십사와 삼십이 최소 공배수.
그치? 원래는 그냥 공배수잖아. 그죠? 근데 분모는 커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요.
어, 어, 분자. 분자는 작아야지.
네.
그래야 작은 분수 되겠지? 그래서 얘는 최소 공배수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A 뭐 나와? 최대 공약수?
오십,
어?
오요, 오, 오요.
약수, 약수.
아,
어, 오죠.
오요, 오.
오, 오. 그 다음에 B는? 최소 공배수 뭘까? 이건 계산할까? 금방 나올 것 같긴 한데. 팔로 할게요. 팔, 삼, 이십사.
팔, 삼, 사.
사,
얼마?
구십육?
이십사, 사, 사, 십육. 어, 구십육. 그럼 B는 구십육이지? 이거 굳이 분수 형태로 안 써도 되죠?
네.
어찌됐든 우리 얘네 둘이 뭐 할 거니까?
더해요.
그치? 따라서 점 세 개. A 더하기 B는 오 더하기 구십육.
구십, 백일.
얼마? 그렇죠. 백일. 거기 답자리 있지 얘들아? 백일. 한 번 더 적어주세요. 괜찮아?
네.
오케이.